커넥션 진짜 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죠? 오늘은 십일 화 예고편에 나온 예고편을 나눠 정밀 분석해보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고편에 드디어 닥터의 실체가 등장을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닥터는 그동안 음성변조 장치를 통해서 공진욱과 통화를 했습니다. 일대 닥터였던 준서도 어쩌면 음성변조 장치를 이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바뀌었다고 느꼈겠죠? 확실한 건 이번 주 금요일에 음성변조하기 전에 목소리가 등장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뒷모습만 가지고는 누구일지 감이 잘 안 잡히긴 하는데 정황상 정상희가 전화를 하는 모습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박태진과 정상희 그리고 준서는 처음부터 같이 레몬뽕 유통을 했고 준서가 오치현에게 레몬뽕을 전달하던 역할을 이제는 정상희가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정상희가 십일 화에 공진욱에게 전화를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고 총괄 유통을 하던 윤 사장이 죽었다고 공진욱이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정상희는 박태진의 지시를 받고 준서 대신 유통을 하고 있었지만 준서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내고 준서를 죽게 만든 친구들의 죄를 세상에 까발리기 위해서 박태진 몰래 재경이에게 약을 중독시키고 공진욱을 체포를 하게 시켰던 것입니다. 최초의 공진욱이 체포가 되었다면 약의 실체를 재경이가 조금 더 빨리 알아냈겠죠? 정상희는 준서와 각별했음이 작품에서 이미 나와 있었죠? 하지만 여전히 미스터리한 인물입니다. 아직까지 그의 속내를 드러낸 적이 없죠. 하지만 처음부터 정상희와 준서가 약을 유통을 했고 뒤에서 박태진은 약의 유통의 디테일한 상황을 모르고 준서와 정상희가 직접적으로 유통에 관여를 했던 걸로 짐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팔팔이로 문자를 보낼 수 있던 정상희라고 보여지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던 것을 박태진은 모르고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죠. 정상희라는 캐릭터 자체가 잘 보시면 친구들도 상당히 답답해하는 친구임을 알 수가 있는데 정상희가 몰래 이 사건을 조사하게 재경이를 중독시키리라고 원종수 이하 누구도 상상을 하지 못할 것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상희는 또한 냉동창고에 씨씨티비를 확인을 자주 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 보여졌는데 오치현과 정윤호의 임영국 살인사건 역시 실체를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준서가 죽고 나서 임영국의 시체 또한 정상희가 옮겼다고 생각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들 수 없었을 임영국의 시체를 옮겼을 또 다른 한 명. 그 한 명은 어쩌면 아직 등장하지 않은 노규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허주송일 수도 있겠죠? 다만 정상희는 분명히 닥터로 보입니다. 약을 유통하고 수익을 받게 되는 것은 박태진일 걸로 보여지지만 그 돈은 암호화폐로 받게 되면서 어쩌면 공중분해되는 결말이 나오지는 않을까요? 허주송. 허주송도 이번 회차에 한 손으로 박태진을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에게 더더욱 의심을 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애초에 전체 인물이 나온 포스터에서도 약을 유통하던 윤 사장과도 빨간 선이 연결되어 있기에 뭔가 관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던 인물이 허주송이란 인물인데요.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아직까지는 약과 관련된 무엇 하나도 허주송과는 관련이 있는 장면이 나오지가 않았죠. 그저 웃음을 주는 인물로만 보여지는 허주송도 뭔가 있어는 보입니다. 처음부터 오십억이나 되는 사망보험금을 아무리 친구지만 준서에게 무엇 하나 따지지 않고 가입을 시켜주는 모습이 정상적인 보험 설계사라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갑자기 스타홀딩스라는 회사를 차린 허주송은 그 금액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허주송이 대표가 되었다는 사실에 놀라던 오윤진도 역시 뭔가 의심을 했던 장면이 나오기도 했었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커넥션. 진실이 밝혀질 시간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십 화에서 인상 깊었던 오윤진과 박태진이 만났던 피씨방 씬. 많이 강렬했던 연기를 보여줬던 권율 배우님. 진짜 소름 돋는 연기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원래부터 연기를 잘했나 싶네요. 옆 동네 드라마에서도 검사로 나오는데 거기서는 또 완전 sweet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박태진은 암호화폐 비번을 앞에 네 자리만 알고 있음을 보여줬는데 준서와 박태진은 서로 앞과 뒤에 비밀번호를 서로 모르게 지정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인출을 한 적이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처음엔 오억까지만 벌자고 이야기를 했던 박태진인데 박태진은 계속해서 욕심을 부려서 준서도 죽게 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런데 오억이란 돈이 우리 같은 일반인에겐 엄청 큰 돈이지만 박태진 같은 비리가 많아 보이는 검사가 오억이 큰 돈이었을까요? 애초부터 오억을 바라보고 이 일을 시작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쩌면 더 높은 곳, 원창호 회장과도 관계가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드는 부분입니다. 한참 재정적으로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는 금영그룹의 모습이 나왔었고 원창호 회장과 박태진이 밥을 먹는 장면에서도 박태진이 그랬잖아요. 우리 한 배를 탔다고 말이죠. 어쩌면 박태진과 원 회장이 새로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자금이 필요했고 박태진이 백억을 만들어서 원 회장에게 투자를 하고 이십 년 전 박태진이 어린 시절 재개발 땐 얻지 못했던 큰 돈을 지금에서는 꼭 가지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 원 회장과의 커넥션도 이 드라마가 끝이 나기 전에 밝혀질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암호화폐 안의 돈은 이제 사업 설명회가 끝나고 이 년 시장에 승인이 다른 회사에 떨어지게 되면 별 의미가 없는 돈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를 쓰고 박태진이 그 돈을 빼려고 지금 노력 중으로 보여지는데요. 오윤진 역시 극중에 돈이 많이 필요한 것을 보여주고 극중 초반부터 수많은 비리를 저지른 세속적인 인물로 보여지지만 이번 회차에서 박태진과 만났던 장면은 처음부터 암호화폐 사이트와 박태진의 앞번호를 알아내기 위해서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애초부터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거액의 돈을 절반을 받기로 했는데 말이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상당히 놀라는 표정을 보이는 오윤진을 봤을 땐 일부러 비번을 틀리게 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하지만 정확한 건 그 뒤에 허주송이 그 사이트를 유심히 바라보던 장면이 있는데 마지막 한 번 남은 비번 입력의 기회를 허주송과 오윤진이 도전할 수도 있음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저 사이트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사이트입니다. 조금 더 알아보니 드라마 촬영을 위해서 만들었던 사이트였는데요. 지갑 부분만 입력이 되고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여러 가지 입력도 해보았지만 그냥 안 되는 것만 나오게 프로그래밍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성공했거나 폐기되었다는 문구는 어떻게 해서도 보이지 않는 것을 보면 그 이후로 어쩌면 이 비밀번호를 도전을 하는 장면이 없을 수도 있어 보이네요. 노규민. 노규민이라는 인물이 진정한 키포인트로 보여지는데요. 준서를 택시를 태우고 공사 현장에 내려줬던 인물인 노규민. 그 이후로는 잠적을 했던 인물인데 이전 회차 내용을 정리를 하면 확실하게 원종수 이하 친구들에게 원한이 있음을 알 수가 있었죠. 최경태와 상당히 친했음을 알 수 있는데 이십 년이 흐른 지금에 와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갑자기 등장을 했다고 한다면 사실 그동안 뭔가 큰 그림을 그렸어야 맞는데 단순히 택시를 태우고 준서를 내려주고 잠적을 했다는 게 현재 시점에서는 그게 전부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극중에 뭔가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었었던 장면이 나올 것만 같은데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준서와 노규민 그리고 정상희는 어떤 계획을 처음부터 짜고 있지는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되돌리겠다고 말했던 준서와 노규민, 보령의 할머니에게 연금보험을 등록을 해줬던 준서는 어쩌면 보령의 할머니는 최경태의 어머니로 보여지고 그 어머니를 보필했던 사람이 노규민이었고 노규민을 그때 다시 만나게 되면서 뭔가 계획을 천천히 진행했을 것만 같은데요. 노규민 역시 최경태의 죽음의 방관자로 크나큰 죄책감을 가지고 살았음이 분명하기에 보령의 그 연금보험과 연관이 있을 것만 같아 보입니다. 준서가 오치현에게 잘못된 약이 전달되었던 그날의 장면에서도 보면 손에 상처가 있던 인물이 잠시 나왔었는데 원종수의 명찰을 들고 있던 노규민의 그 손처럼 느껴지면서 이 모든 사건이 어쩌면 노규민과 관계가 있을 것처럼 보여집니다. 사실상 이 드라마의 가장 미스터리한 인물이 노규민인데요. 과연 어떤 인물이고 어떤 일을 그동안 했던 것일지 앞으로 드라마에서 대폭발을 하면서 보여지게 될 것 같습니다. 창수. 이전 회차에 재경이가 창수가 일부러 강에 빠져서 윤 사장의 수하를 죽인 것을 알게 된 재경이. 그로 인해 더욱더 큰 의심을 재경이가 하게 될 것이 분명해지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 윤 사장에게 대포폰으로 정상희가 전화를 해서 재경이를 약에 중독을 시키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윤 사장은 이미 사업진행비 명목으로 창수에게 돈을 줬던 상황이었기에 창수를 이용해서 재경이의 일거수일투족을 제보받아서 극초반에 재경이를 납치를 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창수가 재경이를 납치를 하게 도와줬고 그로 인해 처음부터 장면을 다시 보면 창수는 이순신 장군 다음으로 좋아하던 재경이를 챙겨줬던 것이죠. 자신으로 인해 약에 중독됐다고 생각했을 창수겠죠. 하지만 자신의 비리가 탄로가 나면 안 되니까 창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윤 사장의 수하가 죽게 되면서 더 큰 의심을 재경에게 받게 되고 안현시 마약범죄수사팀장까지 이 사실을 알게 된 상황에 창수는 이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여태까지 그랬듯이 거짓말로 얼렁뚱땅 넘어가게 될까요? 창수는 이제 어쩌면 도망을 치는 모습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